안녕하세요. 저는 송윤혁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것은 메카니멀입니다. 저는 물론 메카니멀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. 그냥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<laughs> 일단은 베노사. 베노사는 일단은 안 좋고요. 사시면 안 됩니다. 이 모든 메카니멀에는 변신시키는 이 하얀 부분이 있거든요. 그걸 누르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모든 베노사가 안 돼요. 제 친구 걸로도 해보고 많은 애들한테 해봤거든요. 안 되더라고요. 카드도 안 돼요. 그러니까 베노사는 쓰시지 마세요. 다음 캉시. 자, 캉시는 어느 카드를 붙이고 남의 카드를 붙여도 아주 잘도 되거든요. 그리고 이 하얀 버튼 있잖아요. 이것도 잘 돼요. 다음 나빅작. 나빅작도 캉시처럼 똑같은 자동차인데 캉시도 이렇게 돼 있고, 근데 이게 뭔가 전 처음에 꽃무늬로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박쥐무늬였어요. 그래가지고 저 엄청 놀랐어요. 자, 무간. 무간은 일단 하얀 부분이 있는데 절대로 못 변신, 아니 변신시킬 수 있는데 이 하얀 부분 일반적으로 그냥 안 되는 거예요. 에반도 그렇고 타나토스도 그래요. 전 그래도 에반이랑 <laughs> 타나토스는 없어요. 하지만 에반이랑 타나토스는 만져본 적이 있어요. 없어도 이 카드로 한 장만 딱 하고 바로 이렇게 변신되면 되거든요. 이 문제점이 베노사인 거예요. 베노사는 그냥 변신시킨 방법이 던지는 거밖에 없어요. 근데 안 될 때가 있는데 한 두세 번 쳐야 나오거든요. 자, 처음에 초급자한테는 이렇게 잘만 되거든요. 근데 점점 있어 보면은 이게 변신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베노사는 사지 마시고 그냥 캉시랑 타나토스랑 에반이랑 그런 거 사세요. 이런 건 너무 안 좋아요. 스그리에요, 스그리. 알겠죠?
베노사 이게 이 마크가 누구한테 블랙미러나 레드홀이나 블루홀한테 잡혔다는 증거거든요. 그렇다면 애는 블랙미러한테 잡혔단 말이에요. 그리고 애는 레드홀한테 또 잡혔고, 아니, 싸움에서 졌고, 이것도 똑같이 블루랜드한테 졌고, 이것도 블루랜드한테 뺏기고. 자, 제가 이거를 문제 하나를 내보겠습니다. 자, 이 공격 카드, 이 그림은 이름이 무엇일까요? 사일런트 어프로치 누구의 공격일까요? 자, 정답을 알겠습니까? 그렇다면 1번 이 공격은 누구의 것인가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자, 카드 낼걸. 자, 2번 어둠의 창 누구의 공격일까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3, 나 진짜. 3번 인페르노 서클 누구의 공격일까요? 4번 리바이벌 누구의 공격일까요? 5번 대지의 분노 누구의 공격일까요? 이 문제를 댓글로 달아주신 분께서 맞추신 분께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메일과 주소를, 아닙니다. <laughs> 선물은 좀 그렇고요. 그냥 천재라고 해드리겠습니다. 맞추신 분들만 인정하세요. 당신들은 천재입니다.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